오늘은 우리가 세계 어느 나라의 불교 국가를 가든지 어, 사찰이 있으면 어, 반드시 그 탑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탑이 처음에 어떻게 조성이 됐고 탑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어, 간략히 얘기하고자 합니다. 지금 여 뒤에 모셔져 있는 탑도 어, 근래에 조성을 했습니다만 어떤 부처님 당시에 그 후에 어떤 그런 구성에 맞춰서 제가 이렇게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탑의 범어는 어, 스투파 내지는 타파입니다. 그래서 탑은 어, 부처님 입멸 후에, 부처님 열반 후에 어, 탑을 조성하게 됐다 하는데, 어, 아마 미얀마나 이런 나라에 보면 어, 부처님 당시의 탑도 있지만 어, 지금도 우리 불자분들이 여러 명들이 함께 보시하고 그 공덕으로서 어, 탑을 조성하게 됩니다. 어, 부처님이 열반하시고 나서 어, 여덟 나라가 부처님 사리에 대해서 분쟁이 있습니다. 분쟁이 있는데 여덟 나라의 사신들이 분쟁을 하니까 어, 그 당시에 수행자가 어, 그 당시에 어, 브라만이 어, 와서 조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덟 군데에 어, 탑을 골고루, 사리를 골고루 분배하게 됩니다. 어, 탑의 여호는 어, 아소카왕, 어, 탑 하면 아소카왕이 떠오르는데, 아소카왕 때 기원전 일 세기에 출현하게 돼서 기원전 이 세기 때, 이 세기 때 탑이 뭐 인도 전역에 마치 팔만 사천 개의 탑을 조성하는 것처럼 탑이 그렇게 조성되었습니다. 그래서 탑은 크게 종류로 부처님 사리를 모시고 부처님 경전, 후대에는 뭐 부처님 머리카락, 또 부처님 의발, 그런 것을 모아서 조성하게 된 게 불탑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스님들이 세운 탑이 또 있어요. 스님들이 돌아가시고 나면 스님들 사리를 봉안하는데, 어, 승탑이라고 하기도 하고 부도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원래 부도는, 부도는, 어, 불상, 어떤 부처님과 관계되는 말이니까 원래 부도는 말이 좀 어원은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 가장 보편적으로, 어, 승탑이라고, 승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승탑은, 음, 우리가 엄연하게 불탑과 승탑은 구별, 구별됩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 불탑은 말 그대로 오로지 부처님의, 부처님의 진리를 상징하는 그런 어떤 구성물, 조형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사찰이, 사찰이, 어, 설립하기 전에, 설립하기 전에 먼저 탑이 조성이 됐겠죠. 거기에. 그래서 지금도 보면 모든 사찰 구조에, 모든 사찰 구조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탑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탑을 중심적으로 대웅전, 뭐 각 전각들, 그 다음에, 어, 요사채, 기타 나머지의 전반적인 사찰 구조가 조성이 됩니다. 또 우리 한국에 보면 탑이, 어, 한 탑을 세우는 일탑 양식이 있고, 또 양쪽에 두 탑을 세우는 쌍탑 양식이 있고, 뭐 또 다탑, 여러 가지 탑을 세우는 양식이 있습니다. 거기에, 어, 우리가 보면은 대웅전 앞에 일탑을 세우는 양식, 그것이 저 일탑 양식이고, 또 뭐 불국사나 일탑 양식은 실상사, 남원 실상사 가면 아마 탑이 하나인데 일산, 일탑 양식이고, 대부분의 사찰들이, 어, 불국사 보면은 다보탑, 서보, 저, 석가탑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웅전 앞에 마주보는 쪽에, 그래서 그것을 탑을 두 개로 하면 쌍탑 양식. 그래서 그 익산 미륵사지나 또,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불국사, 기타 그런 데가, 어, 쌍탑 양식이라고 합니다. 또 탑의 재질로 보면 미얀마나 인도 쪽으로 가면 아마 그 지역에 가장 그 잘 나는 어떤 그런 재질, 거기는 이제 벽돌이 많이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황토로 구운 벽돌, 벽돌로 세우는 탑, 일종의 그걸, 어, 뭐 우리가 말하면, 어, 모전탑 뭐 그러는데, 거기에. 그래서 탑을 어, 우리가 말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스투파, 스투파라고 탑파라고 하는데, 탑의 영혼은 타파에서 세월이 지나서 그것을 축약을 시켜서 파를 빼버리고 그냥 탑, 이렇게 탑이 그 중국말이 아니고 음을 그대로 빌려오는 음차입니다. 그래서 탑이라고 하고, 어, 제가 무슨 이유, 연유로 해서 파키스탄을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그 파키스탄이 어, 그 실크로드에 거기 인도를 들어오는 중심적이에요. 간다라 위쪽이니까 거기에. 그러니까 거기에는 불교가 성행했지 않습니까? 처음에. 지금은 이슬람이 많이 들어왔습니다만. 그래서 거기에 보면 어, 불교의 유적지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슬람 사원의 양식을 자세히 보면 부처님 당시의 그런 탑 모양, 그것이 복발탑이라고 하는데, 마치 그 그릇을 엎어놓는 모양, 모양에 둥그렇게 이렇게 돼 있어서 상륜부에 이렇게 장식을 해서 탑을 세우지 않습니까? 근데 이슬람 사원을 자세히 보면 그 밑에는 이렇게 잘 잘라버리고 위에 그 복발탑하고 상륜부를 어떤 그런 매개체로 해서 이슬람의 사원이 생겼다고 하는 그런 어떤 그 학설이 있더라고요. 그런 전설이. 그런 것처럼 그 탑이라고 상징하는 것은 어, 단순히 그 부처님의 위대한 것, 진리한 것도 같이 있고, 또 모든 대중이, 모든 대중이 함께하는, 공유하는, 지금도 미얀마 쪽으로는 계속 탑을 세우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리나 탑을 조성할 때는 어, 대개 스님들이 관여하지는 않습니다. 부처님 사리를 분과할 때도 스님들이 사리에 대해서 일체 관여하지 않는 것처럼 탑도 우리 모두 그 탑을 조성함으로써 지혜의 상징이고 어떤 영생의, 영생의 행복을 누리는 그런 어떤 공덕을 누리는 그런 탑의 조성, 그런 것을 같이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어, 중국으로 오면 또 중국은 대개 어, 목탑 양식, 일본도 목탑 양식이 유행합니다만 중국도 목탑 양식이 많이 유행합니다. 그래서 탑은 대개 조성을 할 때 뭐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홀수로 대개 나갑니다. 여기에. 그래서 어, 칠 같은 숫자는 어떤 생명의 수를 상징한답니다. 생명의 완벽한 수가 칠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어, 홀수로 대변 나갑니다만, 어, 대개 근데 또 짝수가 있는 탑들이 있어요. 어, 원각사지 십 층 석탑 같은 거는 짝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짝수는 어쩌면은 그 화엄에서 추구하는, 화엄 사상에 추구하는 완벽한 수, 완결의 숫자가 십을 상징하니까 또 그렇게 특수하게 짝수의 개념도 같이 공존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목탑 양식이 성행하고, 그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부분 재질이 이제 화강석을 재주를 하니까 석탑 양식이 유행하겠죠. 거의 대부분의 어떤 사찰들의 지금 현재 조성되고 있는 탑에 어, 그런 재질이 다 석탑입니다. 실은. 물론 석탑이 무겁고 그러지만 어, 그게 오래가고 견고하고 장엄하고 웅장하기 때문에 그런 석탑의 그런 양식을 취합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목탑이 뭐 있, 있지 않습니까? 목탑이 뭐 황룡사 구층석탑 같은 경우, 황룡사, 황룡사 탑 같은 거는 목탑 양식의 대표적인데, 어, 지금은 소실되고 없습니다. 그 몽고족 침략으로. 근데 뭐 높이가 팔십 미터 뭐 그 정도 갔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어, 전설의 중국의 영인사 같은 탑은 목탑인데, 뭐 그 탑 같은 경우는 높이가 뭐, 어, 삼백 미터, 삼백 미터 우리가 지금 생각할 수 없는 그런 탑을 조, 어, 그런 목탑을 조성했다고 해요. 거기에. 근데 우리나라 대부분의 탑은 석탑 양식입니다. 물론 목탑도 있는데, 어, 부여의 그 정림사지 오 층 석탑 같은 경우에는 석탑 양식이면서도, 어, 목탑 양식을 전승한 뭐 그런 탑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탑을, 어, 부처님을 상징하고 또 사찰이 없었을 때, 어, 전각이 없었을 때는 탑을 숭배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탑을 자세히 보면, 탑을 자세히 보면 맨 꼭대기에, 맨 꼭대기 위에 상륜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상륜부가 있고, 어, 중간에 몸체에 해당하는, 몸체에 해당하는 탑신부가 또 있고, 저 기초에 해당되는 탑신부 바로 밑에 사각을 이루는 거기서부터 밑에가 기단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개 기단부 기초 위에, 기초 가운데에, 어, 부처님의 사리를 안치하거나 경전을 안치하거나 또 그 나머지의 부처님과 관계된 어떤 그런 것을 같이 안치를 합니다. 거기에. 그래서 탑의 조성을 할 때는 항상, 어, 부처님의 어떤 진리에 입각해서 뭐 불상도 삼십이 상 팔십 종의 입각해서 한 것처럼 탑도 일정한, 어, 기준과 어떤 그런 갖고 있는 규칙이 같이 존재합니다. 거기에. 그리고 우리나라는 석탑이 유행이라고 하고, 물론 우리나라는 목탑, 석탑, 쌍봉사 같은 대웅전 같은 것도, 어, 목탑 양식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법주사 팔상전, 법주사 팔상전도 목탑 양식의 대표적인 탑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그러면 일본은, 일본은, 일본은 또 탑들이 되게 그 목탑이 많더라고요. 목탑 양식. 거기에 나무 재질로 만든. 그래서, 어, 거기에 모전탑이든 우리가 말하면 흙으로 빚어서 만든 탑이든, 그 다음에 나무로 조각해서 만든 탑이든, 돌로 조각해서 만든 탑이든, 그 나라의, 그 나라의 지형과 환경과 그 나라의 재질에 맞게끔 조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탑은 숭배의 대상이기도 하고, 물론 탑은 부처님 당시에, 부처님 당시에도 탑은 존재합니다. 거기 안에. 그런데 우리가 탑이 대유행하는 시기는 아까 말씀하신 말한 아소카왕 때 뭐 인도 전역에 팔만 사천 개의 탑을, 그 유명한 산치 대탑이 대표적인 탑입니다만, 그 유명, 그 여러 가지의 그런 탑을 조성해서, 어, 부처님을 예경하고 따랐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디 사찰에 가든지 가장 중심적인 위치에 탑이 존재하고, 우리가 대부분 탑을 경배하는 것은 일명 그냥 탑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탑을 돌면서, 탑을 돌 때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시작하기 전에 합장 반배하고, 끝나고 나서 합장 반배하고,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탑돌이를 하면서, 어, 부처님의 사리를 모셨기 때문에, 어, 부처님의 온전한 그런 결정체입니다. 저게. 근데 우리가 이제, 어, 기후적인 요건이나 환경적인 요건에 의해서 이제 법당 안에서 기도하고 법당 안에서 하고 이렇게 됩니다만, 어쩌면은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중요한 게 실은 탑입니다. 실은 모든 절들에 어디 절에 가든지 꼭 탑이 먼저 보이면 탑에 합장 반배를 하고 나서, 어, 그 다음에 대웅전을 들어가서 경, 어, 참배할 수 있게끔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